인생에서 단 한 사람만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누구였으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닥토닥입니다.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떤 얼굴이 떠오르셨나요? 배우자? 자녀? 아니면 오랜 친구? 얼마 전 한 설문조사에서 중장년층 1000명에게 물었습니다. 인생의 위기 순간에 진심으로 도움을 준 사람이 몇 명인가요? 놀랍게도 52%가 단 한 명이라고 답했습니다. 27%는 두세 명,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건 21%가 없다고 답한 것입니다. 우리는 수백 명의 지인을 갖고 있지만 정작 인생의 진짜 동반자는 손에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그 소중한 인연을 알아보지 못하거나 이미 옆에 있는데도 그 가치를 모르고 지나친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 삶에서 정말 중요한 사람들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평생 함께할 좋은 인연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보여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영화배우 하정우입니다. 하정우는 데뷔 초기부터 자신을 지지해준 친구 몇 명과 20년이 넘는 우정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예계에서 오래 버틸 수 있었던 건 진심으로 나를 걱정해주는 친구들 덕분이에요. 성공했을 때는 자만하지 않게, 실패했을 때는 무너지지 않게 잡아준 사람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습니다. 그의 절친으로 알려진 배우 정우성과의 우정은 유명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 경쟁자가 될 수도 있는 위치지만 오히려 서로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습니다. 하정우가 연기적 슬럼프에 빠졌을 때 정우성은 밤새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격려했다고 합니다. 영화 신과 함께에 출연할 때도 정우성은 촬영장을 몰래 찾아와 응원했다고 합니다. 하정우뿐만이 아닙니다. 고 이건희 삼성 회장은 평생 자신의 오른팔이었던 이학수 부회장과의 관계를 통해 진짜 내 편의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학수 부회장은 삼성의 위기 때마다 이건희 회장과 함께했고 그의 충고는 늘 솔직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 때 삼성그룹은 대규모 구조조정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많은 임원들이 인기 있는 결정만을 내릴 때 이학수 부회장은 회장님, 지금은 아픈 결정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라며 쓴소리를 했습니다. 그 조언이 결국 삼성이 위기를 넘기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이건희 회장은 훗날 회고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국민 MC 유재석이 있습니다. 유재석은 무명 시절 자신을 믿어준 매니저와 20년이 넘는 세월을 함께했습니다. 그가 최고의 자리에 올랐을 때도 처음 그를 발굴한 사람들에 대한 고마움을 잊지 않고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좋은 인연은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진짜 내 편과 가짜 내 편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좋을 때만 나타나는 사람들, 내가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들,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뒤에서는 다른 말을 하는 사람들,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서울대학교 사회학과 김성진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중장년층 10명 중 7명은 인간관계에서 심각한 배신감을 경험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그 사람이 그럴 줄 몰랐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한국갤럽의 조사에 따르면 50대 이상 성인 중 62%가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것으로 좋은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 놓친 것을 꼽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우리는 겉모습에 현혹됩니다. 말을 잘하고 매력적인 사람에게 쉽게 마음을 열어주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내 편은 화려한 말보다 꾸준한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둘째, 우리는 편리함을 중요시합니다. 당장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 즐거움을 주는 사람에게 끌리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내 편은 어려울 때 더 빛을 발합니다. 셋째, 우리는 경고 신호를 무시합니다. 이 사람 뭔가 이상한데 라는 직감이 들어도 좋은 면만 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 작은 신호들이 모여 나중에는 큰 실망으로 돌아옵니다. 왜 우리는 평생 내 편이 될 사람을 알아보는데 실패할까요? 진짜 내 편이 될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째, 내가 힘들 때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입니다. 이는 단순한 위로의 말을 넘어 실질적인 도움을 주려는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괜찮아? 라고 묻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뭐 도울 일 없을까? 라고 물으며 실제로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50대 직장인 김민수 씨는 갑작스러운 구조조정으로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많은 지인들이 위로의 말을 건넸지만 실제로 그의 이력서를 검토해주고 면접 연습까지 도와준 건 30년 지기 친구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때 알았어요. 진짜 내 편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된다는 걸. 둘째, 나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사람입니다. 질투나 시기 없이 내 성공을 자신의 일처럼 기뻐하는 사람이 진짜 내 편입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타인의 성공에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은 전체 인구의 30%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희소한 특성이라는 뜻이죠. 특히 자신과 비슷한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의 성공을 축하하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나보다 앞서가는 모습을 보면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되니까요. 하지만 진짜 내 편은 그런 상황에서도 순수하게 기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셋째, 내게 필요한 말을 해주는 사람입니다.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은 진짜 내 편이 아닙니다. 때로는 쓴소리도 해줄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이 진짜 내 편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단점을 가장 마지막에 알아차립니다. 건강이 나빠져도 괜찮아, 나는 건강해 라고 자기 합리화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면서도 이게 최선이야 라고 스스로를 속이곤 합니다. 그럴 때 이건 아닌 것 같아, 다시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정한 내 편입니다. 넷째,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환경이 바뀌어도 내 상황이 달라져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대해주는 사람이 진짜 내 편입니다. 인생은 롤러코스터와 같습니다. 성공과 실패, 행운과 불운이 교차하기 마련입니다. 내가 성공했을 때나 실패했을 때나 똑같이 대해주는 사람이 진짜 내 편입니다. 다섯째, 나의 성장을 응원해주는 사람입니다. 진짜 내 편은 나를 현재의 모습에 가두지 않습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길 바라고 그 과정을 함께 걷고 싶어 합니다. 일례로 60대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공부를 다시 시작하려 할 때 이 나이에 뭐 하러 그래? 라고 말하는 사람보다 멋지다, 도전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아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진짜 내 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첫째, 위기의 순간을 보세요. 사람의 진짜 모습은 위기의 순간에 드러납니다. 내가 어려울 때 누가 곁에 있었는지 기억해보세요. 2008년 금융위기 때 많은 기업들이 무너졌습니다. 그때 한 중소기업 사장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위기가 오니 가짜 친구들은 다 사라지고 진짜 친구들만 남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축복이었어요. 이제는 누가 진짜 내 편인지 확실히 알게 되었으니까요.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힘든 시기가 있었을 겁니다. 그때 진심으로 도움을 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특별한 관심을 가질 가치가 있습니다. 둘째, 일관성을 살펴보세요. 진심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한결같이 나를 대해주는 사람이 진짜 내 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분에 따라 태도가 급변합니다. 오늘은 친절하다가도 내일은 차갑게 대하는 식이죠. 그런 변덕스러운 사람보다 항상 일정한 온도로 대해주는 사람을 찾으세요. 셋째, 소소한 일상에서의 배려를 놓치지 마세요. 큰 선물보다 작은 기억들이 더 중요합니다. 내 취향, 내 습관을 기억하고 배려해주는 사람에게 주목하세요. 아, 민수 씨는 커피에 설탕 반 스푼만 넣지. 영희 씨가 좋아하는 작가의 신간이 나왔던데 이거 한번 읽어봐. 이런 소소한 기억들은 그 사람이 당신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갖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화려한 선물보다 이런 작은 배려가 더 깊은 마음을 보여줍니다. 넷째, 나 없는 자리에서의 평판을 들어보세요. 진짜 내 편은 내가 없는 자리에서도 나를 지지합니다. 그 사람이 너한테 그러더라 라는 말이 들려온다면 그건 경고 신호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뒤에서의 일관성이라고 부릅니다. 내 앞에서와 내 뒤에서의 태도가 일치하는 사람이 진정성 있는 사람입니다. 가끔은 우연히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다섯째, 직감을 무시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종종 머리보다 먼저 알아챕니다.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느끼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심리학자 안토니오 다마지오는 신체 표지자 가설을 통해 우리 몸이 위험이나 기회를 먼저 감지한다고 설명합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긴장이 된다면 그건 뭔가 잘못됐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낀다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섯째, 작은 실수에 대한 반응을 살펴보세요. 우리는 모두 실수를 합니다. 그때 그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약속에 늦었을 때, 실수로 잘못된 말을 했을 때 그 사람이 얼마나 너그럽게 이해해 주는지 살펴보세요. 작은 실수에도 화를 내거나 비난한다면 그건 앞으로의 관계에서도 반복될 것입니다. 좋은 인연을 발견했다면 어떻게 그 관계를 지켜나갈 수 있을까요? 첫째, 감사함을 표현하세요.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그 사람의 존재에 감사함을 표현하세요. 네가 있어 참 다행이야 라는 말 한마디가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중장년층 친구 관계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관계는 그렇지 않은 관계보다 평균 7.5년 더 오래 지속됩니다. 감사는 관계를 강화하는 가장 강력한 접착제입니다. 고마워. 덕분에 내가 힘을 얻었어. 네가 곁에 있어줘서 정말 다행이야. 이런 친구가 있어서 행운이라고 생각해. 이런 말들이 어색하게 느껴지더라도 꼭 표현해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감정 표현이 서툴러지기 쉽지만 그럴수록 더 소중합니다. 둘째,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세요. 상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삶에 관심을 보이세요. 관계는 일방통행이 아닌 쌍방향입니다. 의학 전문지 미국 가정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의사가 환자의 말을 중단 없이 들어주는 시간은 평균 18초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듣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다른 생각을 하거나 반박할 말을 준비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정한 경청은 마음을 열고 온전히 그 사람의 이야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때 기분이 어땠어? 이런 질문들을 통해 당신이 진심으로 관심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람의 이야기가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셋째, 실수를 용납하세요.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작은 실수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세요. 인간관계 전문가 존 고트만 박사는 건강한 관계의 비결로 5대1의 법칙을 제시합니다. 부정적인 상호작용 1번당 최소 5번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있어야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실수를 합니다. 약속에 늦을 수도 있고 가끔 무심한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관계를 끊어버린다면 결국 주변에 아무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작은 실수는 용서하고 큰 가치에 집중하는 관용이 필요합니다. 넷째, 정기적으로 시간을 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만남의 시간을 따로 마련하세요. 관계는 시간을 투자해야 유지됩니다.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라는 말은 사실 우선순위의 문제일 때가 많습니다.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면 짧더라도 시간을 내서 만나거나 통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매주 정해진 날에 함께 커피를 마시거나 한 달에 한 번 식사 약속을 잡거나 분기별로 여행을 떠나는 등의 정기적인 일정을 만들어 보세요. 이런 작은 의식들이 관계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다섯째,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사람은 변합니다. 서로의 성장을 존중하고 변화를 함께 나누세요. 20대의 친구와 50대의 친구는 같을 수 없습니다. 결혼, 육아, 이직, 은퇴, 삶의 단계마다 우리는 변화합니다. 때로는 가치관이나 관심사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이런 변화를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너 요즘 달라진 것 같아 라는 말을 비난이 아닌 관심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섯째, 갈등을 피하지 말고 건강하게 해결하세요. 모든 관계에는 갈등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갈등의 유무가 아니라 갈등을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 회피하거나 묵인하는 것은 오히려 관계를 약화시킵니다. 나 지금 네가 한 말에 서운했어. 이 부분에 대해 내 생각은 조금 달라. 이렇게 솔직하게 표현하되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는 대화 방식이 중요합니다. 67. 세 김영수 씨는 퇴직 후 오랜 친구들과 멀어졌습니다. 평생 회사 일에 몰두하다 보니 진짜 친구가 없다는 걸 깨달았죠. 퇴직하고 보니 전화기에 연락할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 회사 사람들은 다 각자 바쁘고 어릴 때 친구들과는 너무 오래 연락을 안 해서 어색해졌고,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도서관에서 만난 박소장 씨와 친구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인사로 시작했지만 서로의 취미를 공유하며 가까워졌습니다.
박 씨는 저처럼 등산을 좋아했어요. 처음엔 그냥 인사만 하다가 점점 책 얘기도 하고 같이 커피도 마시게 됐죠. 김영수 씨가 갑자기 입원했을 때 가족보다 먼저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병원을 찾아온 사람이 박소장 씨였습니다. 제가 아프다는 소식을 들었는지 병원에 도착했더니 박 씨가 복도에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아내도 아직 오는 중이었는데 그때 김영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 사람이 진짜 내 편이구나. 이후 두 사람은 서로의 가족까지 만나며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김영수 씨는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박소장 씨와 등산을 가는 것이 삶의 큰 낙이 되었습니다. 나이 들어 새 친구를 사귀는 게 쉽지 않다고들 하잖아요. 하지만 진심으로 다가가면 언제든 좋은 인연은 만들어질 수 있어요. 또 다른 사례로는 55세 이미경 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미경 씨는 20년 지기 친구와 사소한 오해로 관계가 소원해졌습니다. 서로 바쁘다는 핑계로 연락도 안 하고 지냈어요. 그러다 그 친구가 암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죠. 이미경 씨는 오랜 침묵을 깨고 친구에게 연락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곧 예전처럼 마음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의 투병 생활을 함께하면서 깨달았어요. 진짜 소중한 인연은 놓치면 안 된다는 걸요. 지금은 다시 가장 소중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좋은 인연은 언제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놓친 인연도 진심으로 다가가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인연을 알아보는 눈과 소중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지금 주변을 둘러보세요. 이 사람이 평생 내 편이 될 사람인가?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진짜 내 편은 많지 않습니다. 한 손에 꼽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국인들의 평균 친구 수는 3.6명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진정한 내 편은 한두 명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수백 명의 지인, 수십 명의 친구가 있어도 진짜 내 편은 극소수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큰 행운을 가진 겁니다. 힘든 시기에 누군가가 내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줬다면, 성공의 순간에 진심으로 기뻐해줬다면, 실수했을 때 너그럽게 이해해줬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입니다. 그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에게도 진짜 내 편이 되어주세요. 그것이 인생의 가장 값진 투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혼자서는 살 수 없습니다. 특히 중장년의 시기에는 좋은 인연의 가치가 더욱 빛납니다. 건강이 갑자기 나빠지거나 인생의 의미를 다시 찾아야 할 때 자녀들은 각자의 삶을 살고 있고 부모님은 이제 곁에 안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 곁에 남는 건 오직 진정한 친구뿐입니다.
좋은 인연을 알아보는 눈을 키우고 그 인연을 소중히 가꿔나가는 지혜. 이것이 우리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떠오른 사람이 있다면 지금 바로 연락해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 잘 지내고 있어? 이 간단한 한마디가 관계를 다시 이어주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토닥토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법륜 스님의 인간관계 조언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그때 또 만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내 인생의 진짜 내 편은 누구인가요? 어떻게 그 사람이 진짜 내 편임을 알게 되었나요? 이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면 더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풀어주는 즉문즉설 법륜 스님의 말씀도 기대해주세요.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현명하게 해결하는 지혜를 나눠드리겠습니다. 토닥토닥 채널의 다양한 재생 목록도 확인해보세요. 인생을 바꾸는 생각과 말, 사람 때문에 힘들 때, 나답게 살고 싶을 때, 마음이 무너질 때 꺼내보는 위로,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영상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